여보, 밥 드세요. 거실에 비스듬히 누워있던 남편이 대답도 없이 식탁에 앉았습니다.
또 된장찌개냐?
남편이 숟가락을 들며 툭 던지듯 말했습니다.
나물간도 안 맞네.
저에게는 딱 맞는 간이었습니다. 뭐가 안 맞는데요?
내가 짜다는데 왜 따져? 여자가 남자 말에 토를 달아?
남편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. 남편의 음식 씹는 소리가 귓속을 후벼 팠습니다. 저는 젓가락을 내려놓고 고개를 들었습니다. 조용히 먹으면 안 돼요.
뭐.
밥 먹는 소리가 너무 커서요.
밥 먹는데 소리가 나는 게 당연하지. 미쳤냐? 그럴 거면 남의 집 가서 밥 먹든가.
저는 잠시 남편의 얼굴을 바라보다가 자리에서 일어나려 했습니다. 그 순간 남편의 손이 저의 손목을 꽉 붙잡았습니다.
앉아.
더 이상 견딜 수 없는 명령조의 목소리였습니다. 38년 전 제가 끓인 미역국을 맛있다며 다 비우던 젊은 남자의 얼굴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. 그날 밤 남편의 코 고는 소리가 깊어질 때까지 저는 눈을 감지 못했습니다. 안방 불을 끈 채 조용히 옷장 문을 열었습니다. 맨 안쪽 낡은 스웨터 더미 밑에서 작은 통장 하나를 꺼냈습니다. 잔액을 확인하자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. 이 정도면 어디든 한 번은 가볼 수 있겠지. 저는 통장을 옷 사이로 조심히 밀어 넣었습니다. 옷 몇 벌, 신분증, 도장, 현금을 챙겼습니다. 현관 앞에 서서 뒤를 한번 돌아봤습니다. 38년을 산 집이었지만 단 한 번도 내 집 같다고 느낀 적은 없었습니다. 골목길 가로등 불빛 아래를 천천히 걸어 찜질방 간판이 보이는 쪽으로 향했습니다. 24시간 찜질방 구석자리에 앉은 저는 얇은 수건을 덮고 두 손을 모았습니다. 낯선 사람들의 숨소리 사이에서 묘하게 낯선 자유의 냄새가 섞여 있었습니다. 두렵고 막막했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. 내일 아침 누군가의 밥상을 위해 일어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었습니다.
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화면 두 번 터치하고 구독 부탁드립니다. 뒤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다음 영상을 시청해 주세요.